페이크 밍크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퍼로 되어 있고요. 지퍼 끝에 모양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가 달려 있어서 캐주얼 핏으로도 입기에도 너무나 좋고요. 특히 이 자켓의 특징은 뒤에서 살짝 셔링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밑에 폭이 살짝 A라인식으로 벌어지는 형식이라서요. 뒤에서 살짝 셔링이 잡히는 스타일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소매 끝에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감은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렇지만 힙선은 어느 정도는 덮고 있습니다. 아주 저희가 여기보다 조금 더 긴 기장에 허리 스트링 들어가 있는 밍크도 있고요. 지금 이거는 스트링이 들어가 있지 않고 A라인으로 살짝 퍼져서 앞에서는 그냥 포켓 있고 뒤에서는 셔링 잡혀 있는 핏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보라 색상입니다. 자주 색상이에요. 와인 색상이고요. 와인 색상도 털 너무나 예쁘게 색상이 너무나 고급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밑에다가 저희 일자 핏으로 툭 떨어지는 바지예요. 통이 완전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기 때문에 정말 다리 길어 보이면서 안에 기모핏이 들어가 있는 바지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바지는 55, 66, 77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그리고 넉넉하게 나온 사이즈라서 정 사이즈나 아니면 70 반까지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브라운입니다. 그린입니다. 검정입니다. 정말 모질이요, 너무나 좋아요. 촘촘하게 들어가 있고 아주 길거나 짧지 않게 적당한 핏으로 정말 리얼 밍크 못지않게 정말 따뜻하고 편안하게, 그리고 너무나 가볍습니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 검정 색상입니다. 색상 진짜 귀한 색상이고요. 정말 구하기 힘든 색상이에요. 이거 마음에 드시면 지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정말 이 검정색이랑 비교하면은 검정색 그냥 깔끔하게 검정색, 얘는 청록 색상입니다. 뒤에 셔링까지 들어가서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색상. 아이보리도 너무나 깨끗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색상이고요. 조금 더 젊어 보이는 효과는 약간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금 기장감 63에 가슴 단면이 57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63, 57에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55부터 77까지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